성체 업데이트 이후 대만의 형제 길드와 단일화를 선언한 우리의 욕심 많은 릴드님 엔틱 보스.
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저희 두 사람은 원팀입니다. 서로의 부족한 부분들은 메워주면서 반드시 성공을 만들어내겠습니다.
서버의 숙적이던 대만 길드와의 통합으로 엔틱은 성체 승리를 향한 힘찬 발걸음을 시작하는데.
대만 길드랑 연합을 하게 됐습니다. 대만 애들이 우리 쪽 길드로 넘어와가지고 같이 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한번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그나저나 이제 방제에도 적어놓은 것처럼 여러분들 우리 좋게 얘기하면은 우리 길드인데 신화가 <laughs> 또 나왔어요. 어세랑 궁수. 이 친구가 누구였냐면 알아보니까 옛날에 백봉이라고 신화가 두 캐릭이네요. 엔틱에 신화가 두 캐릭이나 있습니다. 아무튼 우리 길드에 신화가 하나 더 나왔다. 한국인은 아니고 대만인 신화가 한 개 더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다음 주 싸움에서는 다다음 주 성체는 좀 더 이제 전력적으로 좀 더 상승됐을라나. 영감네 성체 체급 낮춰가지고 거기서 다이아 먹는 거는 불가능하냐? 불가능하지는 않지. 근데 이제 그렇게 게임하고 싶지는 않아. 좀 너무 좀 잽실하잖아. <laughs> 그렇게는 안 하지 나. 그 제일 처음에 <laughs> 근데 그 잽실한 거를 누가 제안했냐면은 제일 처음에 고행승이가 그렇게 제안을 했어. 나한테. 연합 이제 우리 이제 고행승하고 우리랑 합치기 전에 원소 전장을 먹자 이러길래, 아, 나 그럴라면 안 합칠란다. 태초 할 거면은 태초를 가야지. 근데 이제 고행승이도 알았다. 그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좀 약간 뽀대가 안 나는 게, 내가 그렇게 제안했는데 대만 애들이 벌써 신화를 두 개 뽑고 나는 신화도 못 뽑고 이래가지고 좀 석이 좀 죽네. 대만을 무시하지 마십시오. 당신은 우리의 상대가 아닙니다. 라고 페페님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대만을 무시한 적이 없어요. 예, 페페님. 또 번역기 또 돌려줘야겠네.
我没有不尊重台湾人的意思。
알겠지? 아휴, 이런 것도 내가 또 해준다.
진짜 근데 글로벌은 좀 빠르다. 내가 신화 뽑았을 때 한국 서버 할 때 4개월째 땐가 5개월 땐가 뽑았을 때가 열 몇 번째였는데 그거는 뭐 한 달 이제 두 달 정도 돼가는데 벌써 신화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. 야, 그리고 그 고행승이 내가 구독해놨었다 했잖아. 영상 하나 올라왔던데 또 오늘 또 신화 성의 그 사역마 도전했던데 두 번만 더 실패하면 천장이다 걔. 계속 이렇게 뽑기 했다가
是我有了哦，好可惜哦，哎，没有。
합성했다가 이게 영웅도전이고, 아 이게 전설 안 나왔고 여기서.
干！等一下，等。
엔틱이 남의 캐릭 이렇게 방송 돌려가면서 본 적이 없는데, 아니 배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약간 압박감 느껴. 아 이게 나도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부담된다. 둘 다 우리 엔틱 길드라 가지고 엔틱 길드는 세지긴 했는데 이게 입지가 한국인의 입지가 이게 좀 신화가 두 명이 다 대만인이면은 이게 입지가 좀 좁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고행성한테 길만 넘기면 안 되지. N1용 되는 거지 바로. 내가 미쳤냐. 아 자존심 상해. 아, 나는 진짜 이 신화가 이렇게 빨리 이만큼 9개나 풀렸네. 이렇게 풀릴지는 몰랐네. 금방 신화가 나와버리네. 한국 서버는 진짜 어렵게 뽑았었는데 여기는 뭐 이 분위기면 몰래 신화 뽑고 방송하겠네. 아 진짜 좀 압박된다. 그래도 길마고 한데 길원들이 두 명이나 뽑았는데 나도 안 뽑아야 되겠냐 여러분들. 아 존나 압박감 드네 이거. 어떡하지?